자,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저의 위스키 장식장을 비추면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뭐냐 하면은 맥주 이야기입니다. 맥주. 제가 이제, 어, 천 원짜리 홈플러스에서 천 원짜리 흑맥주가 오늘 십이월 십구일 날 출시를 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오픈런을 해서 그걸 사러 갈 생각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흑맥주 전에 라거 맥주 스타일로, 이 맥주 이름이 타이탄이에요. 타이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어, 올해 팔월 달에 라거 맥주가 나왔었고요. 천 원에. 그게 이제 저는 몰랐어요. 몰랐는데 이거 흑맥주 나온다고 해서 검색해 보니까 팔월 달에 이미 라거 맥주가 나와서 그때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가지고 나왔던 게 다 그냥 팔려나가고 그랬던 건데 저는 몰랐, 몰랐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또 연이어서 흑맥주로 타이탄 흑맥주를 천 원에 십구일부터 판다는 거예요. 그 당연히 오늘부터 또 뭐 며칠 내에 이게 준비한 물건이 다 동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또 맥주를 또 좋아하는 사람 하나 일 인으로서, 야, 이거는 참으면 안 된다. 이거는 제가, 어, 다른 거는 제가 뭐, 어, 뭐야, 그, 그 뭐 고급 시계, 고급 시계 이런 거 오픈런은 못하지만 천 원짜리 맥주는 제가 꼭 가서 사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저 집 근처에 있는 홈플러스로 출동을 하려고 합니다. <laughs>
뭔 개소리야!
아, 여기 주류 코너가 이 층에, 지하 이 층에 있는 것 같아요. 저기 보니까 바로 주류 코너가 바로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쉽게 살 수 있을 것 같죠? 예. <laughs> 아, 타이탄 맥주 찾았습니다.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타이탄 블랙 라거 오백 밀리리터 천 원이라고 써 있고요. 어, 뭐 팔레트나 이렇게 팩으로 파는 건, 어, 여기 있네. 이거 여섯 개가 한 팩인 것 같은데 이게 오백 밀리리터고요. 오백 밀리리터. 음, 오백 밀리리터 여섯 개 한 팩이니까 육천 원. 저는 한 두 팩 사갈까요? 어, <laughs> 없는 줄 알고 막 헤맸는데 결국은 여기 있네요. <laughs> 여기 기넥스가 단품은 없고 이 구천구백 원짜리 요게 있네요. 음, 한 팩에 여섯 개들인데 구천구백 원. 그냥 이거, 이거 가지, 이거 가져갈게요.
자, 안녕하십니까. 음, 제가 이제 아침에 이제 오픈런 한다고 이제 홈플러스 가가지고 사온 건데요. 어, 여섯 팩, 팩들이 세 개를 샀으니까 열여덟 캔을 산 거죠. 열여덟 캔인데 가격으로 치면 진짜 놀랄 정도로 저렴하게 산 거죠. 한 캔이 천 원이니까 열여덟 개가 만 팔천 원밖에 안 해요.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되지 않는가요? 음. 그래요. 근데 여기다가 어, 맛도 좋으면은 진짜 금상첨화겠죠. 맛도 그냥 수준급 이하라면, 수준 이상이라면 그렇겠죠. 아, 그래가지고 이건데요. 어, 타이탄 블랙 맥주, 흑맥주라는 소리죠. 여기 보면은 타, 타협할 수 없는 이, 이 점 팔 볼의 탄, 탄산압이라고 이렇게 <laughs> 재밌는, 어, 세자 풀이를 해놨는데, 음, 그러니까, 어, 액면가는 얘가 탄산 압력이 높아가지고 그 청량, 그, 왜, 그 이제, 어, 탄산압이 높기 때문에 탄산수, 탄산음료, 탄산음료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렇게 청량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캐치프레이즈 같긴 한데, 우리나라 주세는 그 메가, 메가 아시죠? 메가. 어, 메가의 함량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맥주, 십 퍼센트 이하면은 기타 주류로 포함돼서 세율이 완전히 낮아집니다. 그래서 혹자는 뭐 삼십 퍼센트, 원가의 삼십 퍼센트, 어, 가격의 삼십 퍼센트라고 하고요. 맥주는 가격의 칠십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은 만약에 얘가 기타 주류라고 하다면, 어, 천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칠십 퍼센트 이게, 어, 이게 기타 주류라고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의 세율로 해서, 어, 세금은 삼백 원, 어, 원가, 이 공장 마진, 이윤까지 합쳐가지고 칠백 원이 그 이제 제품 가격이라는 건데, 그 정도면은 뭐 이해가 가요. 어, 이해가 가는데, 그, 그, 그 딱 따지면은 얘가 필라이트잖아요. 필라이트. 얘 같은 이제 기타, 얘는 기타 주류예요. 기타 주류. 기타 주류인데 제가 이거 얼마에 사왔냐면은 천칠백오십 원에 사왔어요. 천칠백오십 원. 그리고 얘보다 칠백오십 원이 더 비싼 건데, 어, 기타 주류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어, 기타 주류일까요?
그런데 얘는 기타 주류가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식품 이용이 맥주로 돼 있어요. 맥주. 그렇기 때문에 얘는 맥아가 우리 주세법상 십 퍼센트 이상이 맥아가 들어갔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맥아는 원재료로 따져도 비쌉니다. 기타 뭐 부재료들 뭐 밀이나 뭐 밀이나 그냥 보리, 쌀, 뭐 콩 이렇게 들어가는 애들보다 맥아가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비싼 맥아가 십 퍼센트 이상 들어갔고 세율도 더 칠십 퍼센트에 이제 저기 세금을 내면서 어, 천 원이다. 그러면은 얘는 원가가 삼백 원이라는 소리죠. 삼백 원. 삼백 원이라는 소리인데, 아니 이게 공장 가격 이윤까지 이게 삼백 원이라는 게 참 납득이 안 가고요. 참 이해가 안 갈 정도의 그 가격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우리가 필라이트 많이 먹어봤잖아요. 필라이트가 그냥 우리가 카스나 하이트 카스나 뭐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맛에 비해서 뭔가 밍숭밍숭 하잖아요. 어, 그게 보리가 맥아가 좀 덜 해서 그런 거예요. 맥아가. 근데 청량감은 좀 높을지, 부드러움이나 청량감은 높을지 모르지만은 맥아가 수준 이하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공장 그 하이트 진로나 이래 오비 맥주에서 그 만들어 놓은 진짜 원래 오리지널 맥주들이 맥아 함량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얘는 그 십 퍼센트에도 안 미치는 맥아가 들어갔으니까 얼마나 맛이 김 빠진 맥주가 <laughs> 밍숭맹숭 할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근데 얘는 이제 맥아가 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맛은 보장이 됐다는 소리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맥주에 대한 이제 그런, 어, 예, 이제 그, 어, 이제 뭐 표면 스캔, 스캔은 어느 정도 이제 끝이 난 거고요. 이거 놀랍다. 가격이 놀랍다. 이, 이런 겁니다. 가격이 놀랍다는 거고, 어, 일단 맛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맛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자, 기네스부터 한잔 먹어볼게요. 음, 기네스, 아, 달, 달면서도, 음, 달면서도 씁쓸한 그 맥주의 본연의 맛, 그리고 그, 어, 뭔가 이렇게 텁텁한 그런 뭔가 태운 듯한 텁텁한 맛이 딱 느껴지는 그런 정통적인 흑맥주의 맛이고요. 단, 단, 단내와 탄내 그리고 씁쓸함 이런 게 잘 조화돼 가지고 어, 먹기 좋다. 거품도 크리미하고 그런 좋은 흑맥주 이런 느낌이고요. 아, 안주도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음. 자, 이번에는 자, 타이탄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탄. 향은, 맛, 향은 얘가 더 세네. 향은 얘보다 얘가 더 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 아, 그렇죠. 예상한 대로입니다. 예상한 대로야. 음. 탄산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음. 그리고 맥주를 먹었다는 느낌보다는, 어, 맥주 음료수를 먹었다 이런 느낌이 좀 강하고요. 어, 흑맥주의 그 텁텁하고 깊이 있는 맛은 전혀 없고요. 음, 그저 그냥, 어, 흑맥주 비슷한 청량 음료를 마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요. 아, 근데 끝맛이 조금 괜찮네요. 끝맛이. 끝맛이 좀 탄내가 이렇게 싹, 그, 이제 싹 올라오면서 살짝 그 어필을 하네요. 어, 탄내가 좀 어필을 해. 음. 근데 첫 맛은 거의 맥주의 깊은 맛이 안 느껴져요. 안 느껴지고 끝에만 조금 탄 맛이 조금 올라오는 것 같고, 처음 뭐 맛은 그냥 뭐 이렇게 뭐, 어, 청량 음료수, 청량 음료 이렇게 마시는 느낌이고, 음, 겁, 겁, 딱 트림이 먼저 나오네. 콜라 먹는 느낌도 나고, 콜라. 음. 콜라에다가 저기 우리 콜라에다가 위스키 조금 하이볼로 탔을 때 그런 맛도 조금 나네요. 어. 아, 그래요. 음.
음, 그런대로, 음, 탄내도 잘 나고 흑맥주 느낌도 들고, 어, 시원한 그 탄산감도 좋고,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뭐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굳이 뭐 이걸 맥주 대용으로 뭘 마시냐 이, 이럴 수도 있긴 한데, 어, 가볍게 뭐 음료수를 먹기에는 조금, 어, 음료수를 먹기는 좀 심승생숭 저기, 저기 하고 좀 맥주를 먹기는 좀 부담되고 이럴 때, 음, 아주 그냥, 어, 어, 부담 없이, 어, 이렇게 먹기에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천 원이잖아요. 뭘 더 이상 뭘, 뭘 바랍니까? <laughs> 이 정도면 최고죠. 거기다 또 흑맥주, 그 맛있는 흑맥주 느낌도 싹 들게 만들었고, 어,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냥 뭐 치킨 먹을 때, 뭐 튀김 먹을 때라든지 과자 먹을 때 이렇게 한 개씩 닦아가지고 그냥 콜라 대용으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탄 거는 제가 후회 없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가볍게 실생활에서 이제 밤에 뭐 반주라든지 이럴 때 아주 부담 없이 잘 먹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괜찮으니까 한번 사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맥주, 그리고 맥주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맥주 같은 탄산음료수 부담 없는 이렇게 딱 정의하시고 싼값에 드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나름 알코올 도수가 사 점 오 도 똑같아요. 이렇게 가볍게 마셔도 취하는 건 똑같습니다. <laughs> 어. 아, 이렇게, 아유, 다르긴 다르네, 확실히 맛이. 아무래도 메가의 차이인 것, 메가의 그 함량 차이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음. 자, 오늘 그 먹고, 자, 오늘 맥주 리뷰죠. 맥주 리뷰. 타이탄에 대한 맥주 리뷰인데, 어, 두서없이 그냥 이말저말 그냥 준비 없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게 떠든 건데, 뭐 그냥 뭐 그냥, 그냥 의미 두지 마시고 그냥 아, 이, 이, 그냥 이렇구나 하고 그냥 봐주시면은 고마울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주신 분 있으시면은 감사의 말씀 또 전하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